지금으로부터 10년 전 저는 믿음이 없는 남편과 시댁의 핍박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병든 채로 아무 연고도 없는 이곳 하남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탓인지 암도 재발해 수술까지 받게 되었고, 그렇게 풀리지 않는 내 인생을 원망하며 교회와도 점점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먼저 하남교회를 다니고 있던 친한 동생을 통해서 하남교회에 오게 되었고, 하나님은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많이 기다렸단다 말씀하시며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지난 주일 인생 행로를 바꾸는 사람의 행복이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지난날 내 눈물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나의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이제는 몸도 마음도 깨끗하게 회복되었고 올해는 권사라는 귀한 직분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진정한 성장은 나를 성장시키며 다른 사람의 인생 행로를 바꾸어 주는 것이라는 말씀처럼 이제는 나의 작은 친절과 섬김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인생 행로를 행복으로 바꾸어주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합니다.